저 연기 나는데 한번 가볼까? 아, 발리키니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아, 원래는 여기 다 잔디밭처럼 이렇게 해놨었는데 안 되네. 여기서 먹자. 어, 북한 민속 음식 여기 있다. 궁금했던 거. 북한 민속 음식. 뭐라고?
북한을 좋아해.
아니, 궁금하잖아. 두부밥, 나 두부밥 먹어보고 싶었어. 이건 뭐예요? 무슨 밥이에요? 얘가 두부밥 한 거예요. 네, 이렇게. 네. 카드 결제할게요. 어, 나 이거 이 유튜브에서 맨날 보고 먹어보고 싶었어.
새치기 한
저 아저씨 세 시간 거야?
저 아저씨 왜 저래? 나 북한 가기 싫어.
<laughs>
한국이 좋아.
건강한 맛이다. 오, 오, 이성균 아니네. 맛있어. 아, 근데 맛있긴 맛있어. 근데 지금 낮에, 대낮에 먹기에는 좀. 아, 기다려서 먹을만 할까?
이거 먹고 갈까?
줄 백인데? 안녕하세요. 부르기뇽 두 개 해주세요.
Deux bourguignons, s'il vous plaît. Deux bourguignons.
야, 나 아이스크림 어떻게 안 녹지? 저기서 계속 뭐가 오나? 냉기가 나오나? 잘 놀다 갑니다.
야, 예쁘다. 우리나라는 왜 이런 전광판 안 해주지? 가장 기대되는 거는 요 카르마 십일 번이랑 오 번 트랙 You are on your own kid. 사 번도 기대되고요. 사실 다 기대되는데 카르마는 너무 옛날부터 떡밥이 나왔던 거라 궁금하고, 오 번은 제가 오 번 트랙을 좋아하더라고요. 보니까 오 번 궁금해요. 근데 라나 델레이도 좋아해서 이것도 궁금하긴 해. 다 궁금해 사실. 빨리 듣고 싶어요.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와, 대박이다. 능력자들이 많네.
이 정도가 맞나?
먹어볼까요?
피지 않을 거라며 비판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음.
왔니?
아이패드 왜 가져왔냐?
어?
아이패드 왜 가져왔어?
원래 들고 다녀. 몰라.
휘었는데 좀?
어?
휘었는데?
뭔가?
어, 일로 이렇게 안쪽으로 좀 휘은 것 같은데?
찌그러진 거 아니야?
아니, 휘었네. 이로 좀 튀어나왔네.
어떻게 휠 수가 있지?
원래 아이패드 휘어 이거.
우와. 오. 씻기도 싫어. 화장실 가기도 싫어. 야, 맛있겠다. 먹어보자.
딱 멈춰지는 딱 구간이 있어. 마시다 보면.
써.
인생이 써서 그래.
너무 써. 소주가 많이 들어갔어.
엠지 세대 아저씨들은 이러고 논다면서. 우리 엠지 맞아?
우리?
어.
Love Story. Taylor Swift. 아, Taylor's 버전으로 해야 돼. Taylor's 버전으로 해줄래? 이거 말고 저 밑에 있던 아니야, Taylor's 버전으로 해줘야 돼.
이것도 테러잖아.
Taylor's 버전으로 해줘야 저작권이 테일러한테 가. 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코감기랑 목감기가 너무 심하게 걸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직 겨울도 아닌데 목도리를 하고 나갈 겁니다. 너무 오버 떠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더 심해지지 않기 위해서 드디어 내일이죠. midnights 발매되는 날입니다. 너무 기대되고요. 오늘 그래서 망원동에 있는 카페를 한 군데 갈 건데요. 문장을 써서 사장님한테 드리면 거기에 맞는 커피나 칵테일을 만들어서 주신다고 해요. 커피를 한 잔 시켜서 먹어볼까 합니다. 당연히 가사는, 아, 문장은 테일러 스위프트 노래 가사로 할 거예요. 내일이면은 새로운 앨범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기대가 되고 오늘 하루 버텨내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여기만 오면 이상하게 작년 Red 때, Red 재발매 때가 떠올라요. 가을, 특히 지금 이 시즌에. 앞으로 더 가서 에스비에스 쪽에 가면 거기는 Folklore랑 Evermore가 좀 떠오르는 그런 곳이 있거든요. 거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여기에요. 이렇게 일자로 쭉쭉 뻗은 긴 나무가 있는데 이게 지금은 이파리가 있어서 에버모어 느낌 좀 난다 해야 되나? 혼자만 그렇게 생각하는 중. 겨울이 되고 잎이 떨어져서 가지만 남으면 진짜 그 포크로어 앨범 커버에 있는 그런 나무 숲 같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 지나갈 때마다 괜히 플레이리스트에서 포크로어나 에버모어를 찾아 듣고는 합니다. 진짜 이런 일상생활이 불가능한 것 같아요. 너무 덕후야. 일생 불가. 와, 신기하다. 너 칵테일로 할 거야?
어, 논알콜 칵테일?
문장 칵테일 노알콜로 해달라고 하고 나도 칵테일 하나 하고. 일단 첫 번째는 영어로 써도 되나 근데?
상관없지 않을까? 뭐 안 되면 번역기 돌리지 않을까?
응. 이거 하나, 이번에 나온 앨범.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되게 귀여운 게 많네.
어, 귀여워.
어, 팽시다.
그래, 아,
귀여워. 어, <laughs> 누가 댓글 달았어. 합격하셨나요? <laughs> 귀엽다 여기 되게.
아, 너무 귀엽다.
합격 무슨 <laughs> 댓글.
모든 글마다.
시험 스트레스 많으셨나 보다.
그런가 봐. 다음에 오면은 네 것도 걸려있겠네.
그랬으면 좋겠다. 내 거에도 댓글 달렸으면 좋겠다.
응.
누가. 그리고 내 유튜브에도 댓글 남겨줬으면 좋겠다.
자기가 올렸다고.
어, 제가 썼어요.
성진, 성지순례.
기프티콘 하나 보여줘야지.
성지순례.
성진. <laughs>
이 문장은 누구 어떤 분이 쓰셨나요?
어, 저요.
위에 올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칵테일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거 전부 다 하나가 될 때까지 많이 저어주시면 되시고요.
헐. 네.
칵테일 베이스 노트는 여기 있는 태그 뒷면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혹시 먹을 수 있는
와, 대박.
야, 이거 너무 더럽지 않냐?
어,
야, 너무 예뻐.
그, 그거는 확실하지 않아서 그 꾀돌이라는 과자이거든요.
아, 네네네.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미쳤어.
아, 네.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거 이분이 그거 알고 하신 걸까?
너무, 뭐?
이거 앨범 보라색이었거든. 근데 지금 보라색 꽃에다가 파랑 이거 섞으면 보라색 될 것 같은데?
대박. 그러네. 알고 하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검색해보셨나?
검색, 검색했어요.
아, 그럴 수도 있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야, 예쁘다.
와, 미치겠다. 너무 예쁘다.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예쁜데? 이번에 나온 앨범 그건데.
어, 그 책 위에 올려.
와, 예뻐요.
이 위에? 쏟아지면 어떡해.
아, 너무 귀여워. 이거 위에 올라가 있는 것도.
진짜 예쁘다.
그지? 밤이라고 써놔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어둡게 해주신 것 같아.
아, 그렇네. 음, 짠하자.
짠.
짠하고서 제가.
짠. 어른이라서 너무 좋다. 이런 것도 마셔보고.
카메라 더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개 맛있어.
맛있어?
오, 와, 미쳤어.
무슨 맛이야? 맛있어?
대박이다. 이거 진짜 맛있다.
냄새만 맡아보자.
진짜 맛있어.
대박이다. 어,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너무 신기해.
완전 맛있지?
Organic maple black tea.
야, 쟤 술 들어가니까 웃는 거 봐라.
음.
드디어.
아, 편집해야 되는데.
드디어.
편집해야 되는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야, 미안.
나 이거를 가져가야지, 집에.
맞네, 맞네. 야, 이것도 가져가.
어.
이것도 찍어놔야겠다. 너무 맛있다.
아니, 근데 글자를 써서 줬을 뿐인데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너무 신기한데?
음,
잔까지 완벽해.
야, 잔이 진짜 예쁘게.
이 잔까지 완벽함.
전 진짜 장, 어, 약간 antique한 느낌.
갓벽.
진심. 어. 이번에 테일러 앨범 antique한 느낌이래. 보자.
잘 마시고 갑니다.